안녕하세요, 장PD입니다. 오늘은 신인 드래프트가 있었습니다. 한화에 온 모든 선수들 환영하고 좋은 성적 거두길 기대해봅니다. 1라운드는 유신고 외야수 오재원 선수를 픽했습니다. 넓은 수비 범위와 컨택, 메이저리그에서도 상위권인 빠른 발과 청대 2년 연속 주전 중견수로 입증된 수비력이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야구 센스도 좋고 워크 에식도 좋아 무조건 1군에서 활용이 가능한 선수로 김경문 감독님도 내년에 1군에서 바로 활용할 뜻을 밝혔습니다. 1라 3pick으로 빠른 감도 있고 얼리 픽이긴 하지만 왜 투수가 아닌 오재원을 뽑았을까 생각해보면 중견수의 부재로 외국인 선수 선택에까지 제한이 생기는 부분을 고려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올해 투수풀이 고만고만한 부분과 오재원을 확보함으로써 내년부터는 포지션 구애 없이 정배pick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조금 이른감이 있지만 오재원의 픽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라운드는 북일고 투수 강건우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142까지 던지는 좌완 투수로 잠재력이 높은 투수입니다. 훌륭한 피지컬과 부드러운 투구폼, 신장이 좋아서 3라운드 이내에 뽑힐 선수이긴 하지만 3학년 때 기록이 너무 안 좋습니다. 다만 1학년 때 147까지 던졌고 토미존 수술 후 구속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라서 잠재력을 보고 픽한 것 같습니다. 3라운드에서 뽑혔던 최요한 선수나 대졸 박정민 선수를 뽑았으면 논란이 없었을 것 같은데 강건우 선수를 뽑음으로써 손혁 단장과 스카우트 팀의 승부사적인 기질을 엿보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 픽은 나중에 어떤 평가를 받을까요? 4라운드는 경성대 내야수 최유빈 선수를 뽑았습니다. 간결하고 부드러운 스윙으로 공을 맞추는 능력이 탁월하고 하체가 안정된 타격 폼으로 프로 무대 적응이 빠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멀티 포지션이 가능할 정도로 수비를 잘하고 스피드가 좋고 도루 능력과 주루 센스가 뛰어난 선수입니다. 경북고 내야수 권현규 선수는 수비 능력은 고교 탑급입니다. 좋은 풋워크와 강한 어깨, 민첩성도 좋아서 타구 처리를 굉장히 잘합니다. 심우준 느낌 나는 선수입니다. 6라운드는 라온고 투수 하동준 선수를 픽했습니다. 장신의 구속 향상 가능성이 높은 좌완 선발감 투수입니다. 부드러운 투구폼과 좋은 투구 밸런스가 장점입니다. 대구고 투수 여현승 선수는 150km의 빠른 볼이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제구력이 아직 부족하지만 원종혁 선수가 생각나는 픽입니다. 야탑고 내야수 김준수 선수는 공수주 다 밸런스 잡힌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스윙도 간결하고 수비도 양호하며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재환 선수는 황금사자기 대회에서 물금고를 4강으로 이끌며 도루상을 수상한 선수입니다. 공수주 모두 좋고 뛰어난 주루 플레이를 기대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10라운드 박주진 선수는 2학년 때 장타 포텐을 보여주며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3학년 때 부진했지만 우투 거포로서 로또픽으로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주고 황희성 선수는 140대 중반의 우완 정통파로 구속 향상의 가능성이 있는 실링 픽 선수입니다. 26년도 드래프트는 야수는 컨택이 좋고 발이 빠르며 수비 좋은 선수, 투수는 잠재력 높은 선수, 이 컨셉으로 일관되게 뽑았습니다. 한 라운드 정도 빠르게 빠르게 얼리 픽을 한 느낌인데 과연 올해 드래프트는 어떤 평가를 받게 될까요? 올해 한화로 온 선수들 모두 축하드리고 내년에 1군에서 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